자, 어제 우리가 이거 라카제스 보스 먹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카제스를 패치되고 저희가 잡았습니다. 육 서버에서 적들이 계속 못 잡고 있던 거를 우리가 잡았고, 어, 점검 전에 떠있던 리비티나에서 점검 전날이라고 해야 되나? 점검하는 날, 그러니까 새벽에 여섯 시간 쟁해가지고 리비티나 막아냈습니다. 라카제스는 여기에 없죠? 저희가 잡았어요. 몸빵 해가지고, 에? 역시 전방이 좋아. 아, 근데 적들이 리비티나를 지금 먹으려고 지금 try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 있거든요? 근데 계속 못 먹고 있어. 한 번을 못 먹었어. 지금 육 서버가 제가 방송을 안 해서 그런데 리비티나에서 진짜 빡쟁하고 있거든요. 맨날 박치기 무지하게. 적들이 진짜 막 육십 명 칠십 명 모아가지고 리비티나를 계속 try 하는데 저희가 계속 막고 있어요. <laughs> 예, 지금 적분들이 좀 즐기고 있다고는 하는데 지금 짜증이 나긴 할 거예요. 어쩔 수 없어. 그리고 그런 와중에 우리가 리비티나 갈 줄 알았지.
저 이제 캐논 나오면 돌리려고 쌓아두고 있어요.
라카제스 가버렸다. 어?
그때 바짝 하는 게 효율이 좋으니까.
아이고. 에, 일리아나 조끼랑 아이사 단검, 아이사 전투망토, 크란시아 반지 요렇게 나왔네요.
한 이 주를 참아야 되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는 리비티나 아니에요. 옆에 라카제스. 에, 이게 지금 육 서버에서 그 화산이 업데이트 되고 한 번도 안 잡힌 보스예요.
전설 방어가 나오는 게 좀 나오나?
한 몇 주 된, 아, 이 주 됐나? 숙성 이 주 된 라카제스 저희가 잡았습니다. 전설 또 먹어버렸어. 저번에 리비티나 잡아서 귀걸이 먹었죠. 요번엔 라카제스였다. 아, 여기서 뭐, 뭐 전설 무기 막 이런 거 나왔으면 그냥, 에? 난리가 나는 거였는데. <laughs> 예, 아니 적들이 리비티나만 우리가 이거를 잡을 거라고는 아예 생각을 못 했나봐. 아예 안 보더라고 이쪽은. 그래가지고 굉장히 쉽게 먹어버렸습니다. 아유, 저, 저게 어디에요? 전설 하나 먹었는데. 템이 뭐가 나, 나온 건 중요하지 않아. 적들 아차 싶었잖아. 캐릭 잡고 있던 사람들 줄빠따 맞잖아 이제. 왜 띵 안 받냐. <laughs> 자, 항, 항상 긴장해 주시고요. 언제 또 우리가 리비티나 갈지 모르니까. 자, 적혈분들, 혈 운영에 속상하셨던 우리 적 길드 용사분들 지금 탈퇴하세요. 중재해드립니다. 자, 귀순 용사 모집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넷플릭스에서 탈주라는 영화를 굉장히 감, 감명 깊게 바, 봤거든요. 북한에서 탈주하는 스토리를 그린 건데 자신의 꿈을 펼치기 위해 라민이 형 정확하네. 그 저기 주인공 그 친구가 뭐라고 말했냐면요, 왜 귀순하려고 하냐, 어, 실패하러 갑니다. 여기는 실패하면 끝이잖아요. 저는 더 많은 실패를 하기 위해 가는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 실컷 실패하러 가는 거예요. 실패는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 되는 겁니다. 탈퇴하신 분들 환영합니다. 육서워 먹고 어깨부근 맨날 틀자. 진짜 그런, 그런 날 옵니다. 긴장하세요. 이렇게 자꾸 시, 시, 이걸 화산매 보스 뺏기세요. 이거 리비티나 갑니다. 리비티나 갈게요. 자, 경계근무 잘 서고 있는 사단, 사단장 갑니다. 자, 부대 차려. 사단장 입장합니다. 어디 우리 소대 막사 확인 좀 해볼까. 청소 상태랑 이것저것 확인합니다. 자, 경계근무 서는 병사분들 긴장하세요. 자, 오늘 불침번 누구야? 어? 캐릭이 안 보여. 야, 불침번 어디 갔어? 싹 다 집합. 다 어디 갔냐? 어메, 빠져가지고 그냥. 어? 캐릭이 안 보여? 어? 야, 마탱이 간다 이거. 리비티나 또 먹어야 되나 우리가? 오메. 근무자들 어딨어 이거. 야, 이거 또 빠따 한번 쳐야겠구만 이거. <laughs> 어디 갔어? 자, 적들이 경계 근무를 안 서는 이유로, 예, 저는 방송을 끄고 리비티나를 좀 잡으러 가겠습니다. 저희가 좀 먹으러 가게, 가야겠네요. 어쩔 수 없네 이거. 아, 경계 근무 안 서? 근무를 안 서네 이거. 위병소 다 뚫리네 이거. 에? 뭔 내 몬스터들만 근무 쓰고 있고 사람이 없어. 사람이. 안 되겠다 이거. 방송 끄고 리비티나 잡으러 갑니다.
You know what to do with that big fat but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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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t. Wiggle, wiggle.
Like.
Wiggle, wiggle.